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첫 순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갖춘 아이오닉5 보러 왔습니다. 광고 컨셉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항공기를 타고 여행을 떠나는 이제 여행 컨셉트예요.
탑승을 환영합니다. 좌석은 뒤로 과도하게 젖혀주시고 각종 전자기기의 연결은 적극 권장합니다.
그래서 Welcome on board라는 얘기를 하면서 소개를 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아이오닉5 구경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아이오닉5 스퀘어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이오닉 5로 변화될 새로운 세상으로의 여정이 이제 곧 시작됩니다.
그러면 디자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parametric pixel은요, 이미지를 구성하는 쉐입은 18분이면 속속 기다릴 수 있다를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주어진 충전 시간조차 짧지만 다양한 플라스틱 역할을 많이 만나보시잖아요. 이 아이오닉 실제로 만져보시면 조금 더 편지와 같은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 페이퍼리스 소재는 더 간이성 부분에.
네, 앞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parametric pixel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각형의 그 큐브 모양을 갖다가 잔뜩 집어넣은 게 특징인데요. 사각형으로 보이는 이제 프로젝션 램프가 두 알이 있습니다. LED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로 지금은 이제 불이 안 들어와 가지고 그냥 생판인데, 여기에도 이제 사각형의 그 큐브 픽셀이 잔뜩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깍두기 같이 뚝뚝 잘린 모양의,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 라운드를 준 그런 곡선과 직선이 지금 조화를 이룬 모습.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옛날 그 포니, 오리지널 포니를 오마주한 게 맞습니다. 자, 지금 clamshell hood라고 하는 설명한 이제 본네트를 좀 보고 계십니다. 원래는 이제 요 차량 상부에 이렇게 금이 그어져 가지고 나누어져서 이제 이렇게 열리는 방식인데요. 얘는 이제 clamshell 조개 껍질처럼 이 바퀴 위에, 바퀴 그 펜더 위에까지 이 후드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통째로 열려서 이게 좀 오히려 좀 그 직결감, 그런 거를 좀 준 것이죠. 그래서 깔끔한 디자인을 좀 노렸다고 하고요. 옆모습을 보면은 그냥 거의 완전히 직선, 그리고 삼각형, 요즘 <laughs> 현대가 좋아하는 그 삼각형 디자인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삼각대, 아반떼 패턴대로 이렇게 삼각형의 캐릭터 라인이 가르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길게 날카롭게 이어진 직선의 캐릭터 라인이 있습니다. 휠도 parametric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렇게 복잡한 디스크 불판위를 만들었고요. 전체적으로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지만 휠베이스가 워낙 길고 지금 타이어 사이즈가 20인치짜리거든요. 20인치에 이제 245, 255네요. 255, 45에 20, 아주 거대한 타이어가 달려있기 때문에 차가 커 보입니다. 덩치가 크고요. 뒤로 가볼까요? 네, 뒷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뒷모습을 보면 더욱더 포니 같아요. 이렇게 그 fastback이라 그러죠. 이렇게 날렵한 루프 라인이 내려와 가지고 싹둑 깎이면서 이제 이 테일 램프 부분이 이렇게 길다랗게 이어지는 게 이제 포니의 디자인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포니 디자인에 이제 parametric 픽셀이 잔뜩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제 브레이크 등과 이제 방향 지시 등이 되겠죠. 그리고 자, 트렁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넓다. <laughs> 차박 가능. 완전 가능. 한번 누워볼까요, 제가? <laughs> 네, 남습니다. 180 이상 되는 사람도 편안하게 누울 수 있을 정도 공간 나오고요. 폭도 넓고요. 두 사람, 어른 두 사람이 충분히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이렇게 눕혀 놓으니까는 뭐 거의 그러니까 상용 밴급의 실내 공간까지 나오네요. 실내 공간은 정말 잘 뽑은 것 같습니다. 네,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고 세련됐습니다. 고급 자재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아주 잘 마감이 돼 있고 그 마감 자체가 굉장히 치밀하고요. 지저분한 게 없어가지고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 공간감이 참 광활합니다. 지금 제가 의자를 최대한 낮췄는데요. 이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걸 갖다 많이 높일 수가 있어요. 또 높이면은 또 시야가 유리창이 크고 이 벨트라인이 낮기 때문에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그게 장점이죠. 이 자빠링 이렇게 두 번 누르면은 뒤로 완전히 제쳐지는 그 relaxation comfort, 그 무중력 시트 세팅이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아주 가장 큰 장점이고요. 지금 이 실내에 쓰인 이 소재가 다 친환경 소재라고 하지요. 재활용 플라스틱, 그리고 친환경 그 물질을 갈아 넣은 소재, 또 이 가죽도 기존 그 석유 기반의 그 염료를 가지고 만든 게 아니고 식물성 기름을 가지고 가죽을 이제 무두질, 태닝을 해서 가볍게 하고 그리고 부드럽게 하고 색깔을 입힌 이제 그런 방법을 썼다고 합니다. 아래 부분에 콘솔이 없어요. 그러니까 공간이, 운전석과 조수석을 가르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운전할 때 이 발을 갖다 놓을 위치가 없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 발 놓는 부분에는 살짝 콘솔이 나와 있어 가지고 오른발이 이제 옆으로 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그런 기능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는 완전히 뚫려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이동이 가능해요. 그냥 편하게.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나라 주차 공간 좁은데 이쪽에서 문을 못 열고 이쪽으로만 열어야 될 때는 방금같이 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열고 나갈 수 있도록, 이런 것도 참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지금 column shifter를 보고 계십니다. 예전에 이제 column shifter 그러면 이래가지고 위아래로 내리는, 오르락 내리락으로 알고 계셨는데요. 얘는요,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앞으로 돌리면은 앞으로 간다 해서 D, 그리고 뒤로 후진할 때는 뒤로 돌리는, 이렇게 뒤쪽으로 돌리면은 뒤로 후진이 되는 거고, 파킹은 여기 요 스위치를 딱 누르면 파킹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전기차는 운전도 쉽고 운전이 재밌습니다. 네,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높아요. 제가 큰 앉은 키에도, 예, 머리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시트는 착장하면 편안한 편입니다. 근데 약간 좀 단단하긴 한데 편안한 편인데, 생각보다 legroom이 많지가 않아요. 이 차가 휠베이스가 3m나 된다고 해가지고 legroom이 무지 넓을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주 넓진 않지만 충분한 공간, 소나타 정도, 중형 세단 정도는 나오는데, 이게 왜 legroom이 이렇게 안 나오는가 봤더니 이 시트가 뒤로 한 10cm, 15cm 정도 더 뒤로 갈 공간이 있어요. 있는데 약간 앞으로 빼놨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뒷자리에 그 2열 뒤에 그 짐 싣는 공간을 좀 배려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니까는요. 그리고 얘는요, 네, 이렇게 좀 앞뒤로 이거 슬라이딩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등받이가 자유자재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뒤도 꽤 많이 <laughs> 이렇게 눕습니다. 여기 가려질 정도로. 그래서 뒤도 굉장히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한 리어 시트가 강점입니다. 뒤에 누구 모시고 가도 될 정도로 좋네요. 예, 겉모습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아이오닉 5가 현대차의 첫 전용 플랫폼을 적용한 첫 순수 전기차입니다. 전기차에 대한 저의 그 선입견이 많이 바뀌었어요. 전기차는 태생적으로 무거운 배터리를 이제 아래쪽으로 몰아넣을 수가 있어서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승차감과 주행 성능을 동시에 잡기에 가장 이상적인 세팅입니다. 그래서 그 이상적인 세팅을 저는 그 포르쉐 타이칸을 타면서 아주 제대로 알아볼 수 있었거든요.
현대차가 뭐 포르쉐만큼 차 세팅을 잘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요즘 그 아주 세팅 실력이 늘고 있는 현대차의 그 첫 전기차가 실제 제가 운전을 해보면 얼마나 잘 달릴지, 성능이 좋을지, 승차감이 좋을지 좀 기대도 되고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승 기회가 생기면은 또 그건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오닉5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